레디셋 큐!
뭐 이렇게 예뻐? 미쳤다. 연예인인데? 어? 찬이 대체 여기를 어떻게 온 거냐고. 난 모르겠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어떻게 온 거야?
창민이 포카보다 많이 가져왔다고.
창민이 포카보다 찬이 포카 많이 가져왔다고?
그래도 예쁜 것만 추려왔어.
추려왔어?
네 개만 추려왔어.
아 그거! 아 예쁜 거만 추려왔네 진짜? 세울까?
그래.
좋아. 와 럭 뜯어가지셨어.
아, 그럼 그럼.
아 어떡해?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아니 어떻게 온 거지 진짜? 너 뭐 먹을 거야? 우리가 환장하는 우리가 환장하는 그거 그 크, 그 캐, 크로우 캐년 감성이라고 했거든?
컵 하나 할까?
어 뭐야 이거 시계? 아니 시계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아니 얘를 여기다. 도전은 여기야. 어떡하면 좋으냐? 아니 얘 완전 탱글탱글해. 귀여워. 응, come come.
응? 어, 잠깐만. 하게 있는 녀석 내 거야?
이라고 해야 되나?
예쁘게 찍히지 않아.
찍히지 않아?
어, 너무.
야 너무 예쁜데? 익숙한 거 안 보여?
아, 봤어.
봤어 봤어?
아, 이 꽃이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꽃이랑 같이 나오면 진짜.
있어. 어, 네. 아, 뭐 하나는 나오겠지.
그러니까 설마 다 오등이 나오겠어?
그러니까 설마 다 오등이 나오겠어?
귀여워.
자, 가봅시다.
자, 먼저 먼저 할게요.
네, 가보세요. 지금 입장보다 사 등? 그럼 삼 등 나와야지. 오! 오! 그치?
어머 어머. 어머, 아, 나 조금 힘들어.
이제 이 등 나오자.
아, 오케이, 삼, 사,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사 등. 좋아.
어, 괜찮은데?
오 등.
어, 나쁘지 않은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은데?
나 똥손이야 이런 것도 못해.
아니야, 아니야.
진짜야. 오 등. 오 등. 오 등. 이거 봐라. 이런 거 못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사 등. 사 등.
사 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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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중복이야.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근데 이거 기본 특전에 트래커가 있나?
몰라, 아까.
못 끊겠어.
아, 맞아. 이거 너무 속상해.
이거 어떻게 끊어?
이거 이거 예쁘잖아.
마치 옛날 티켓팅 끊는 것처럼 끊어버리면 되는 거야? 아니. 언박싱 해볼게요. 단단다라단 단단다라단
에롤더도 제일 예뻐. 에롤더 너무 예뻐.
단단다라단 단단다라단 단단다라단.
뭐할 게 많아요.
된 건가?
아, 너무.
나 잃어, 잃어버린 줄 알았잖아.
안 돼.
소중하다고.
소중하다고.
이 종이도 우린 소중해.
소중해. 자, 우리 언니. 우리 언니가 만든
와, 이것도 보여줘.
셀카도 있었어, 안에.
맞아, 있어.
포카도 있었어. 아, 개 이뻐.
그래서
언니 열어봐.
너무 예뻐.
아, 이 언니 뒤에 사심 넣으셨네?
존나 예쁘다.
정말. 어, 우리의 사심을.
어떻게 딱 우리 취향을 아시고.
그니까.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아, 나 리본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너 앵큐리 사랑하는데?
<laughs> 우와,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어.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진짜. 아, 오늘 여기다 놓고 찍어야겠다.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이거, 이거. 빠진 건가? 어, 빠졌네. 아, 티켓도 너무 예쁜데?
진짜. 이게 너무 예뻐.
이거 응답님 그리신 거지? 너무 예뻐. 그리고 영상이 끝나고 유에스비 안 사겠다고 했던 나는 영상이 끝나자마자 당장 사줄게.
맞아.
당장, 영-, 당장 사줄게 이러면서.
핀케이스도 예뻐.
그니까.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거 일반 유에스비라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자리 남으면 쓸 수 있지?
그지? 이거 어떡해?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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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를 이렇게 해야겠다.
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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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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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아, 여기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돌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예쁘다. 그리고 담아가면 되겠다. 자, 이러고.
아, 그래. 이런 조그만 애들 거기다 담아가야겠다.
어, 어. 아, 나 옆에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어, 들어가? 들어가야지, 솔직히.
들어가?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예뻐.
들어가. 들어가. 뚜띠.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막 맞춰서 주시던데?
어, 근데 이거 중복이다.
아, 뭐 어때?
맞아.
감고. 아, 내가 줄지 몰랐어. 주실지 몰라. 당연히 사야지, 그냥 이랬는데. 넣고, 넣고, 그리고, 아, 이거 여러 장이야, 엽서가?
이것도 세 개야. 진짜 다 예쁘다고.
아, 미쳤다.
다 너무 예쁘다고.
어머. 아.
평생 사랑하라는 거지.
그니까.
어디 가지 말라는 거야.
평사라는 거지. 우리 안 가는 거 아니고 못 가는 거야.
못 가는 거야.
트레카 두 개, 두 개여서 어, 어떻게 트레카가 두 개일 수 있어 이랬는데 엽서 세 개 줬으니까.
괜찮아. 인정, 인정. 세 개니까 괜찮아.
어, 엽서 세 개니까.
아니 이거 너무 홀도 예쁜 거 아니야?
진짜.
좀 사기적이다 이거. 진짜 마녀배달부 키키.
맞아, 맞아. 너무 예뻐.
어, 또 있어.
그리고 여기, 여기 두 개가 안에 있었어.
아, 아. 난 중복이 많은데?
우리 안 보니.
맞아, 어떡해. 내가 이거 아이패드 옮겨오겠어.
진짜?
어, 유에스비 옮겨오겠어.
아.
응. 그리고 언니가 그거 줬어. 영훈이
아.
그거 더비존, 아니 그 제, 더비재팬.
아, 아.
창민이는 중복으로 안 나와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포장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다니.
뭐? 우와.
따라단.
오. 영훈띠 예쁜걸?
영훈띠. 우와. 어, 지연이다.
어, 뭐야, 지연이.
아, 지연이다.
아, 어, 예쁘다.
인정. 아, 감사합니다.
예쁘다.
제가 이런, 이런 사랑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 예뻐. 우리, 우리 곤란해.
당장 세워? 아, 이거 가져왔는데.
아, 호랑이, 호랑이.
개귀엽. 아, 나 포카가 없나? 아, 포카 안 들고 왔는데.
아, 진짜?
이거 주머니 있더라고. 개웃기지?
어이없다.
어, 주머니에 포카가 있더라고. 개킹 어이없지만?
나 이거 받았어.
뭐, 뭐? 아, 맞아. 빨리 자랑해.
맞아. 아, 삼 등에서 이거 받았어요.
삼 등, 삼 등한 여자라서 이거 받았어.
아, 박수도 받았다고.
인정.
그래서 이거 못 받을 뻔했잖아.
아, 맞아. 박수만 받고 갈 뻔했다고.
맞아.
아, 이거 되게 빡빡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헉! 너무 예쁘다.
아, 진짜 귀엽다.
마음이 아프다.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너무 좋아서 마음이 아파.
너무 귀여워.
뭔지 알지? 아, 나 이게 제일 웃긴데? 이거, 이거.
아, 진짜 웃겨. 아, 너무 예쁘다.
개웃긴데?
아, 진짜 예뻐.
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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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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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개개개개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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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아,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어, 맛있겠다.
언니 나 믿어?
그럼. 아, 어때? 제발.
어.
잘 어울리지?
아, 이거다. 이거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기다려. 사진 찍자. 기다려. 자, 그러니까
네.
여기 깔아볼까요? 언니 너무 예뻐.
창민이 더비로그 봐? 저 뭐죠? 이렇게 뜨면 봐요. 더비분들 이렇게 또 이렇게 저희 포카 들고 이렇게 <laughs> 하는 거. <gasps> 다 보고 있어요, 더비.